로사트립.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로사의 캠핑가자 56번째 캠핑장인 강화도 마니또 오토 캠핑장에 왔는데요. 23년 7월에 오픈한 신생 캠핑장이에요. 마니또 오토 캠핑장은 로사가 지난주에 다녀왔던 아르보리아 캠핑장과 같은 분께서 운영하고 있다고 하셨어요. 그래서인지 기준 인원이 3명인 건 역시나 아쉬웠어요. 마니또 오토 캠핑장은 도로 바로 옆에 있어요. 오른쪽 사이트들은 H51번부터 56번 사이트예요. 캠핏에서 H 사이트는 예약을 받지 않고 계셨거든요. H 사이트들은 도로 바로 옆이라서 차들이 지나가는 소음 때문인 것 같아요. H 끝쪽에 캠핑장에 들어가는 입구가 있어요. 입구에 표지판이 따로 없어서 로사네는 지나칠 뻔했거든요. 캠핑장 입구에 표지판이 생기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입구를 지나 캠핑장으로 들어가 볼게요. 15번부터 19번 사이트예요. 기본적으로 주차는 사이트 오른쪽에 하시면 되고 편의시설 건물 옆에 주차장이 추가로 준비되어 있어요. 19번 사이트예요. 앞에 건물이 있다는 점 참고하세요. 18번 사이트예요. 17번과 16번 사이트 앞에는 큰 나무들이 있었어요. 편의시설 건물은 가운데 문으로 들어가면 개수대가 있고 공용 전자레인지와 냉장고가 있어요. 매점은 따로 없고 왼쪽 냉장고 아래에 맥주나 음료수 정도는 준비되어 있었어요. 개수대에서 왼쪽은 남자, 오른쪽은 여자 화장실로 들어가는 문이 있어요. 화장실은 한 칸에 변기와 샤워기가 같이 있었어요. 6번에서 14번 사이트로 가볼게요. 12, 13, 14번 사이트예요. 10, 11번 사이트예요. 11번과 13번 사이트 옆에 감나무가 있는 게 인상적이었어요. 9번 사이트예요. 5번부터 8번 사이트예요. 7번 사이트는 주변이 사이트로 둘러싸여 있고 끝쪽에 있는 사이트들은 이렇게 논 뷰를 볼 수 있어요. 2번부터 4번 사이트예요. 1번 사이트는 예약을 받지 않으시기 때문에 2번 사이트는 1번 쪽까지 넓게 사용해도 된다고 하셨어요. 또 5번과 4번 사이트 나무 위에는 새집이 있었어요.
또 사이트 곳곳에 재 버리는 통과 물 나오는 곳이 있어서 좋았어요. 이렇게 마니또 오토 캠핑장을 둘러보았습니다. 다음 장소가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